네, 이번 시간에는 홍보지원센터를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홍보지원센터는 홍보활동에 관련된 여러가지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고 홍보 방법에 관련된 모든 부분을 배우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 홍보지원센터 같은 경우에는 정회원 전용방 그리고 정회원 전용센터 메뉴를 클릭을 하셔가지고 홍보지원센터 메뉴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홍보지원센터에 오시면 가장 먼저 신규 초보 가이드, 그리고 업무 방법 안내, 기타 팁, 그리고 자료실, 이렇게 1번, 2번, 3번, 4번 순으로 내용을 확인하셔야 되고요. 신규 초보 안내를 클릭을 하시면 1번부터 6번까지 메뉴가 있으신데요. 1번 같은 경우에는 메모장 붙여넣기 하는 아주 기본적인 방법이지만 이 부분에 나는 메모장에 붙여넣기 하는 법을 잘 모른다. 그러면 이 부분을 클릭을 하셔가지고 내용글을 확인하실 수가 있거든요. 이 부분을 좀 참고해 주시면 되고, 신규 초보 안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여러가지 내용이 중요하겠지만 2번, 3번, 4번, 5번 여기에서 5번 글 개인 홈페이지가 가장 중요하시거든요. 개인 홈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회원님들께서 각각의 개인 홈페이지가 있으시고, 개인 홈페이지 안에는 이런 문의하기, 그리고 이렇게 제휴 사이트, 그리고 본인 프로필 설정, 그리고 이런 배너 광고, 그리고 회원님들의 수익으로 연결이 될 수 있는 무료 회원 가입, 그리고 광고 문의, 이런 부분이 모든 내용이 개인 홈페이지 안에서 제공이 되기 때문에 회원님께서 개인 홈페이지 주소를 반드시 정확히 확인하시고 어떤 메뉴가 있고 어떻게 활용을 하시는지 이 부분은 회원님께서 꼭 아셔야 되겠죠. 일단 저희가 개인 홈페이지 같은 경우에 총 두 가지가 있고, 이 두 가지 주소에 회원님의 아이디만 기재를 하셔가지고 글을 등록을 하시면 되고요. 일단 홍보글을 등록을 했을 때 개인 홈페이지하고 함께 이제 어떤 홍보활동을 하셔야 되는지 그런 어려움이 있으시다고 하면 그 다음 6번 글을 보시면 홍보활동을 진행을 하는데 세 가지 단계가 있고, 가장 먼저 홍보지원센터를 통해서 내용을 확인하고 여러가지 어떤 메뉴들이 있는지 이 부분을 보셔야 되고, 공지사항, 그리고 투데이 알림 코너, 회사 쪽에서 제공하는 소식이나 여러가지 사건 사고 또는 여러 이벤트, 여러 서비스, 이런 부분을 저희 회원님들께서 확인을 하는 공간이거든요. 홍보활동에 관련된 부분은 이렇게 저희 쪽에 문의를 해주시면 되고요. 홍보 방법 배우기 같은 경우에는 회원님들께서 진행하는 홍보활동에 관련된 아주 기본적인 인터넷에 내가 어떤 홍보글과 어떻게 홍보활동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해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설명을 드린 부분이기 때문에 이 내용을 확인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보실 부분은 업무 방법 안내인데, 업무 방법이라는 부분은 인터넷을 이용하는 다수 사람들에게 홍보활동을 하셔야 되는 거잖아요. 홍보활동이라는 부분은 쉽게 일반적으로 블로그라는 부분을 이용을 할 수가 있고, 카페, 지식인, 그리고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두 가지 쇼핑몰이 있고요. 블로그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1번부터 16번까지 개설하는 방법이나 블로그에 운영하시는 목적, 그리고 블로그 글을 쓰실 때 알아두셔야 될 부분, 키워드 공략이라는 부분이 어떠한 부분인지, 위젯 적용 후 이미지가 안 보이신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타이틀 설정, 위젯, 여러 가지 부분이 있기 때문에 회원님께서 일단 전혀 모르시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쪽에 오셔가지고 이런 내용글을 보시고 확인을 해 주셔야 되고요. 카페도 마찬가지로 이쪽에 오셔가지고 내용글을 살펴보시고 처음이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되시고 문의사항이 많이 있으시거든요. 그럴 때는 언제든지 이쪽에 홍보 문의하기를 클릭을 하셔가지고 회사 쪽에 문의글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설명이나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거든요. 지식인도 마찬가지로 이쪽에 오셔가지고 지식인 페이지에서 내용 확인이 가능하고 도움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네임카드라든지 검색하는 방법이라든지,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저희가 지금 자료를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지만 내가 찾고자 하는 정보나 내용이 없다고 하면 이쪽에 오셔가지고 문의를 해주셔서 도움이나 안내를 받으시면 되고, 저희가 도움을 드리는 부분은 홈페이지 문의를 하셔가지고 답변으로 안내를 받으시는 부분하고 회사 대표전화 그리고 연결을 하셔서 안내를 받으시는 부분하고 저희가 원격 지원까지도 저희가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문의를 해주시면 되거든요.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 내용을 확인하셨다고 하면 일단은 초기에 정회원 등록하시면 이쪽에 오셔서 여러 메뉴글을 확인하시고 업무 방법 안내까지 확인을 하셨다고 하면 기타 팁이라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 부분은 PC를 이용을 하셔가지고 홍보활동을 하시기 때문에 홍보활동에 관련된 모든 부분을 저희가 이제 컴퓨터 활용 쪽에서 설명을 드리고 있거든요. 처음 접하는 이런 포워딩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미지 링크 거는 방법, 그리고 네이버 툴바 또는 알툴바를 이용을 하셔가지고 캡처를 하는 방법, 그리고 움직이는 GIF 파일 만드는 방법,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이미지로 순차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번 오셔가지고 내용글을 보시고 마찬가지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고 하면 제 쪽에 문의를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쪽까지 내용을 확인하셨다고 하면 홍보활동을 진행을 했을 때 발생되는 문의자분들, 이분들에게 어떻게 설명을 하고 안내를 하는지 저희가 문의자 대처법이라는 메뉴가 또 있거든요. 상담 신청, 문의자 접수, 개인 홈페이지 안에 있는 이런 상담 신청하는 부분, 이 부분을 이용을 할 수 있다. 이 부분을 저희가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저희 회사 쪽에 이제 문의자 접수처가 있잖아요. 그쪽에 오셔가지고 문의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마찬가지로 설명이나 안내를 드리고 있고, 그리고 기타 홍보라는 메뉴가 있는데 이 부분은 기본적으로 온라인상의 블로그, 카페, 지식인, 그리고 여러 사이트 등의 홍보활동하는 방법 외에 오프라인상의 전단지를 이용하는 방법이라든지 스티커라든지, 그리고 메일이나 쪽지 발송을 했을 때 스팸 광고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어떤 부분을 준수해 주셔야 되는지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는 부분, 이 부분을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다 확인을 하셨으면 홍보 방법에 대해서 어느 정도 많이 배우신 거거든요. 그 다음에는 자료실 쪽에 오셔가지고 내용을 확인하셔야 되고, 이쪽 페이지는 홍보활동을 진행을 할 때 본사에서 제공해드리는 여러가지 이미지 파일이나 여러가지 자료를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여러가지 이런 디스크 모양 있잖아요. 이 부분은 저희가 첨부 파일이다. 이 부분을 설명을 드리고 있고, 클릭을 했을 때 이렇게 첨부 파일이 뜨고 어떤 내용인지 여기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실시간으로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해드리기 때문에 자주 오셔가지고 확인을 하신다고 하면 여러 홍보 자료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일단 이미지 관련된 부분은 이쪽에 오셔서 다운을 받으시면 되고, 홍보글 샘플이라는 부분은 간단한 홍보글을 이용을 하셔가지고 광고글을 남기시는 거잖아요. 광고글이라는 거는 일단 지식인 같은 경우에는 질문글에 답변 등록을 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적합하지가 않으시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카페 또는 게시판, 여러 사이트에 확인되는 여러 게시판 공간에 간단한 글과, 그리고 여기 보시면 나와 있는 개인 홈페이지 주소, 이거는 회원님께서 사용하시는 마케터.프로 그리고 회원님의 아이디, 이 주소가 들어가셔야 되겠죠. 그리고 문의 연락처 또한 회원님의 그 문의를 받을 수 있는 연락처를 기재를 하셔가지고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이런 부분의 홍보 글도 이쪽 메뉴에 오셔가지고 확인하시면 되고, 이 부분을 모두 확인하셨으면 그 다음에 이제 광고주 관련된 모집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은 저희가 광고주 관련 부분에서 홍보활동을 하실 때 참고하실 수 있는 여러 가지 자료를 저희가 업로드를 해드린 그런 메뉴이신데, 지금 현재 3개의 메뉴가 있고 이 부분은 더 추가적으로 등록을 해서 저희가 도움이나 안내를 드릴 예정이거든요. 일단 홍보지원센터에 오셔서 간단한 부분을 제가 설명을 드리면, 1번부터 4번 신규 초보 가이드 1번, 업무 방법 안내 2번, 기타 팁 3번, 자료실 4번. 1번하고 2번은 주력으로 이제 회원님께서 홍보활동을 진행을 하실 때 내용을 확인하시고 배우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시고요. 각각의 메뉴를 클릭을 했을 때 내가 찾고자 하는 뭐 정보나 그런 방법이 없다 그러면 그 부분은 언제든지 이쪽에 오셔가지고 홍보 문의하기를 통해서 문의를 해주시면 저희가 확인하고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업무를 배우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신규 초보 가이드, 업무 방법 안내, 기타 팁, 그리고 자료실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세요. 일단 추가적으로 홍보활동에 관련된 부분은 제가 다음 시간에 더 자세한 내용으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이고요. 예, 고생하셨습니다.